오늘 엄청난 말씀이 지금 되어 있습니다. 네, 저는 먼저 이 땅의 열방에이 말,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오늘 그 케냐의 이말 심판에 대해서 다섯 번이나 말씀하셨습니다. 네, 모든 상세한 내용을 여러분에게 설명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나중에 어떻게 케냐가 이것을 피할 수 있는지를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케냐에 관한 예언입니다. 케냐에 관한 하나님의 말씀다. 2021년 3월 15일 네, 보여주신 그대로 여러분에게 전합니다. 전능하신 주님께서는 이 말씀하셨습니다. 이 땅에 대한 에, 통곡을 가져오라고 했습니다. 이 나라에 대한 애가를 가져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저는 즉시 보았습니다. 믿을 수 없는 엄청난 그, 그 벌레 때를 보았습니다. 아주 작은 셀수 없는 개미 떼를 보았습니다. 쏘는 그 개미입니다. 케냐 전체를 덮어 버렸습니다. 정말 눈으로 보기 어려운 장면이었습니다. 음. 케냐의 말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아, 케냐 n 사람들이 사, 그 회개하지 않는 것이 사실일까요? 아, 그들의 마음이 완악해진 걸까요? 여러분, 교만이 예, 지, 지옥으로 이끌고 갑니다. 그러나 회개는 천국으로 인도합니다. 회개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사랑입니다. 저는 검은 예, 개미떼가 예, 케냐 전역을 완전히 뒤덮는 것을 보았습니다. 쏘는 예, 예, 그, 그 개미입니다. 케냐 땅 전체를 덮었습니다. 땅 그, 그 모든 그땅구석구석마다셀수 예, 없는 수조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제 얼굴 을 씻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물에는 작은 샥들이 있었습니다. 오케이, 샤크가스의 네임. The shark is a shark. It's not a fish. The s h a r 여기서 shark라고 얘기하신 것은 흰 이빨이 있는 상어를 의미하시는 것입니다. 마치 촉, 턱처럼 갈아버리는 그런 이빨입니다. 물 속에는 작은 상어들이 있었습니다. The 렇게저에 가서 얼굴을 씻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물을 떠려고, 물로 씻으려고 갔을 때, 그 상어가 저를 제 손가락을 먹으려고 했습니다. 네, 상어들이 제 손가락을 물으려고 했습니다. w t h t h e r r e e t h 카로이빨 그래서 아무도 물을 마시거나 세수할 수 있는 것이 물이 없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매우 뜨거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생방송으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캐나에 관한 말씀입니다. 2021년 5월3일입니다니다 네, 물에는 날카로운 이빨을 가진 상어, 작은 상어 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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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물을 마시거나 세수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작은 상어들이 그들을 물려고 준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그들을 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명하신 대로 제 얼굴을 씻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너무나 위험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떠났습니다. 그 후에 제가 약간 멀리 걸어갔을 때, 케네엄의 거대한 그 짐승을 보았습니다. 거대했는데 무서운 그 들쏘였습니다. 그의 오른쪽 그 뿔이 이렇게 코일처럼 말려 있었습니다. 그러고 왼쪽 뿔은 네, 길게 뻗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거기에 저를 두셨는데 그가 사람들을 쫓아다녔습니다. 저는 케냐의 짐승을 보았습니다. 사람들 을 쫓아다녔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저를 거기에 두셨기 때문에 저도 예, 도망쳤습니다. 거대한 그, 들쇠였습니다. 매우 무섭고 화가 나 있었습니다. 에이, 사람들 쫓아다녔고 사람들은 목숨을 보지하기 위해 도망쳤습니다. 사람들이 도망칠 때 네, 그 자신이 그 사람들보다 빠르다는 걸 알았습니다. 네, 그래서 들소가 사람을 쫓아다녔고, 사람들은 들소보다 빨리 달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 들소가 자기들보다 빠르다는 것을 사람들이 깨달았을 때요. 예, 그, 그, 그 몸을 움직여서 피하려고 했습니다. 예, 그들이 몸을 이렇게 그, 그 움직였을 때스쳐지나갔습니다 그리고 그 속으로 빠른 속도로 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그들을 마주쳤, 마주쳤습니다. 케냐에 있는 사람들. 거대한 무서운 그 짐승이었습니다. 거대한 들쏘였습니다. 케냐 땅에 있었습니다. 사람들을 도, 아, 쫓아다녔습니다. 사람들을 짓밟으려고 했습니다. 네, 그 들쏘는 사람을 죽이고 밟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에 그래서 저는 두 선, 하나님의 두 선, 야외의 두 선자를 봤습니다. 그래서 이두 선자에게 나와서 애가를 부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교투선자가 그 케나에서 통곡할 것을 예, 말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예, 그러나 통곡하려고 했지만 사람들은 통곡할 수 없었습니다. 주님께서 거기, 저를 거기서 통곡하려고 했지만 통곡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느끼는 것을 저도 느끼게 하신 것입니다. 사람이 통곡하려고 했지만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이 마치 목의 조회인 것처럼, 왜냐하면 그들에게 임만 엄청난 공포 때문이었습니다. 또그 들소가 그들을 따, 따라다니는 것 충격 때문이었습니다. 이 땅에서 들소, 들소가 사람들을 홀로 예, 받아서 치이고 밟으려고 아, 쫓아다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이 드디어 통곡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그들은 마스크를 벗은 버선채스를 통곡했습니다. 근데 네, 왜 주님께서 마스크에 그 지퍼가 있는 것처럼 해서 열고 닫아줄 수 있게 예, 보여주셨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사람들이 마스크를 지퍼, 마스크 지퍼를 열고 사람들이 이제 통곡하기 시작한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케냐 땅 전체가 큰 소리로 통곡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선자를 부르셔서 예, 케냐를 위한 애가를 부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한순간 주님께서 예, 저희 제가 도우려고 지금 사람들은 두 선자를 블랙메일하는 것을 보이셨습니다 사람들이 뛰는 것을 보았습니다. 케냐 땅에서 들소들과그 다음에 들소와 땅을 전체를 덮은 그 검은 개미 떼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장소에서 사람들과 자녀들이 도망치는 것을 다시 보았습니다 땅을 밟으며 도망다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또 한순간 저에게 큰 파리를 보여주셨습니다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수주마리의 그, 그, 검은 파리 떼들이 켜켜이 쌓인 채 서로 밟고 밟으면서 캐다 땅을 덮었습니다. 그리고 청년들이 뛰는 것을 도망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심판이 이 땅에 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동시에 네, 그리고 그 여자들과 자녀들이 더 많은 사람들이 케네에 임한 심판 때문에, 때문에 통곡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네, 엄청난 그 파리떼들이 케냐를 덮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순간 <놀람> 개미 떼가 더 늘어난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놀라운 것은, 나중에, 그래서 상어 몇 마리가, 일부가, 물에서 나와 땅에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상어 떼들이 개미를 먹고 있었습니다. 하면서 먹었습니다. 저는 깨달았는데 이 땅에 하나님의 심판이 만 것을 알았습니다. 예, 여러분, 그 교만이 인간의 타락이라는 것을 생각, 그, 몰락이라는 것 생각해 보십시오. 교만은 언제나 예, 지옥으로 향합니다. 예, 교만은 마귀의 거짓입니다. 그래서 지금 께서 음성으로 말씀하시기를 이 사람들이 가서 회개할 것을 전하라고 얘기하셨습니다. 그리고 깼습니다. 그리고 깨닫기를 예, 제가 케냐 사람들의 일을 해결했다는걸 알았습니다. 예, 그 전국 회개 집회를 준비해야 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화해를 이루어야 된다는 걸알았습니 모든 케냐 사람들 한 군데 모아서 주님 앞에서 야후에 서 케냐인들이 회개할 수 있도록 그래서 케냐 땅에 대한 주님의 자비를 베푸시기를 기대해야 됩니다. 예, 제 전능하신 주님의 음성이 하늘로부터 들렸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수년 전에 저는 잠이 들었을 때 나를 위해 재판정을 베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위해 재판장, 재판정을 베풀라고 말씀드니다 그래서 이 땅을 심판하게, 칠레를 보십시오, 아이티를 보십시오, 멕시코를 보십시오, 페루를 보십시오. 보십시오, 네팔을 보십시오, 네팔을 보십시오. 네팔을 보십시오. 중국을 보십시오. 중국 유쇼. 대만. 전 세계적으로 퍼져있는 네트워 보십시오. 제가 지구에 참고를 그 하게 한 코로나 바이러스를 보십시오. 이것은 시, 어, 세, 세상에 이만한 하나님의 심판의 사역입니다. 인간의 마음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오직 주님께서 만하십니다 무엇이 이 세대가 회개할 수 있도록 할수 있는지 아십니다. 엄청난 시간입니다. 교회 역사에서 엄청난 시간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케냐에 관한 말씀입니다 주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That I wanted to minister unto you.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었습니다 오늘 so well, 밤에 a m i l e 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강력한 말씀과 uh, 강력한 교육, uh, 회응 세션이 있습니다. 에서는 나이로비 공원에서 회계와 전국 회계와 화해 미팅을 주선 준비해야 된다는 것을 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일부터 모든 교회는 주님 앞에 회계 회개를, 회개를 해야 될 것입니다. It's a terrible thing to have the mightiest prophets of the Lord walk into the land. 가나안의 최고 권능의 선지자가 이 땅에서 걷는 것은 두려운 일입니다. Because then they must bring you to the kingdom of God. 하나님께서 그들을 선들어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야베께서 그 땅에 직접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책망을 받는, 내가 책망을 하는 나라는 복이 있다. 왜냐하면 책망은 나의 사랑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전국 회계에 집회가 있을 것입니다. 제가 모든 국가 지도자를 한데 모고, 그래서 캐다인 전체를 마치 한 사람처럼 우르공원에 모고, 으 저를 보내신 주 야외 앞에 그들을 예, 보낼 것입니다. 네, 주님께서 코로나바이러스부터 캐나를 보존하신 하나님입니다. 미국이나 유럽이나 이태리처럼 황폐화되지 않도록 보존하셨습니다. 남미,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보호하시고 보존하신 것입니다. 제가 선포했던 코로나 바이러스의 심판으로부터 어, 보존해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나로 비해서 전국 회계 집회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마스크를 쓸지? 예, 네, 그래서 그 주님 앞에 나가서 부흥의 땅을 구해야 될 것입니다. 이연에 제가 아직 소개하지 않은 다른 상태의 에... 상세 내용 대부분을 제가 여러분에게 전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바... 마... 말씀하시는 지시사항은 분명합니다. 나이라 다이로그에서 전국 회계 집회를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상복과 재료 뒤집어쓰고 주님 앞에 불을 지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집회는 2022년이 오기 전에 반드시 일어나야 합니다. 그래서 캐나를 주님 께서 보존 하시고, 이 땅의 붐을 더욱 보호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네. 여러분, 교만을 네, 그래서 주님 께서는 조심 하라고 얘기 했습니다. 예, 그래서 교, 사, 예, 교만은 사탄의 거짓말입니다. 교만은 사탄들에게 너 자신을 자랑스러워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통해 사람들이 몰락을 하고 결국은 불모사에 떨어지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절대로 참지 못하시는 것은 여러분의 교만입니다. <목소리가> 그렇기 때문에 예, 몰락 전에 교만이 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목소리가> 여러분이 상상할 수 있는 것처럼 저는 사람들의 영생의 미래를 볼수 있습니다. <목소리가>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교만한 사람들에 대해서 매우 마음이 아픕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어떤 사람도 교만한 사람들에게 그들의 방향을 바꾸도록 기회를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교만이 먼저 들어 들어오게 된다. 주님께서 그 교만이 그들은 어디로 들어가는지 보겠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왜냐하 교만이 <목소리도> 어, 그 <말이지. 목소리도> 여러분과 주님 사이에 <사회> 끼어들지 <목소리도> 않도록 하길 바랍니다. <목소리도> <목소리도>